재채기 엄청 심하고요. 그러니까 이 상부 허, 바이러스 계속 <laughs>
네. 아, 그러면 이 친구는 구내염 발치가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는 아이인가요?
음, 나중에요. 일단은 바이러스 질환 때문에요.
네, 네,
주사 혹은 뭐 먹는 약 하고 추후에는 아마 눈하고 코는 날 것 같고요.
네,
이빨은 아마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.
네.
근데 일단은 건사료는 잘 못 먹고요. 습사료는 잘 먹거든요.
아, 네.
예. 알았어, 알았어. 응.
세상에,
알았어.
너무 맛있나 보다. 어머, 세상에.
예. 코가 막히니까 계속 <laughs> 이러면서도 먹는 거거든요.
아, 기력이 없다고.
네. 네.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더 달라고. 또 이따 줄게, 이따 줄게. 알았어, 알았어.
뽀뽀, 뽀, 뽀뽀, 뽀뽀.
먹보가 그동안에 맨 처음에는 곰팡이들이 있었어요. 장에. 곰팡이성 장염이 있어도 출혈이 많이 생기니까 지금은 이게 분변에서 보이진 않거든요. 근데도 여전히 출혈이 계속 생기죠. 근데 그래서 이제 장 자체 초음파들을 몇 번, 두 번 해봤는데 이번에 온곡의 검사라는 걸 했고요. 얘는 조혈 주사로 적혈구 조혈을 촉진하는 주사를 지금 어, 오늘까지 해서 세 번을 썼어요. 어, 이게 이제 만약에 오늘 제가 추가로 검사를 더 한 거는 철분과 관련된 검사를 좀 다시 의뢰를 했는데요. 철의 이용 능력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장내 출혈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좀 볼 수가 있어서 이 검사를 좀 해놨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후에 제가 재진 볼 때 설명을 좀 드릴 거고, 어, 혹시 몰라서 철분제는 미리 처방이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철분제는 일단은 혈변이 없어졌고 식욕이 다시 생겼다는 거, 그런 것들이 있고요. 변은 정상변과 설사를 같이 하는 편입니다. 계속.
어우, 좁아.
가지고 댕기고 가지고 댕겨야 하네 지금. 시큰 거 보니까 한 달은 됐구만. 저 교다님.
들어가자. 잠깐만.
까까.